이사도 해야 하고 집도 팔고 사야 하는 복잡한 일이 한꺼번에 닥쳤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주님의 평안과 지혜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 가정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 가정이 이사와 집 매매라는 큰 결정을 앞두고 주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하며 이 기도를 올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지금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하기 위해 집을 사고 또 현재 살고 있는 집을 판매해야 하는 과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저희가 의지하는 것이 사람이나 환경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 저희가 이사 가기로 한 집이 주님의 평강이 머무는 곳이 되게 하시고 거래가 정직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지며 순조롭게 마무리되게 인도해 주세요. 계약 과정에도 문제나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필요한 서류, 절차, 일정이 주님의 시간표 안에서 흘러가게 해주세요. 현재 살고 있는 집을 매매하는 과정에서도 좋은 분과 인연 맺게 하시고 적절한 시기에 적합한 가격으로 판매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재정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저희가 걱정하거나 두려움에 머물지 않고 언제나 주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세요. 또한 저희 가족 모두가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셔서 신앙 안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감사가 넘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완전하며 저희를 인도하시는 주님은 실수가 없으심을 믿습니다. 이사와 집 매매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